안녕하시죠? 여자친구를 가지지 못해 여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이게 <laughs> 아 잠깐만, 이쯤 되면 그냥 여자 아니야? 살면서 처음으로 어떤 분이 번호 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갔어요. <laughs> 다음날 누나한테 사진 보여주니까 이런 말도 들었어. 아니 누나한테 이걸 보여준다고? 아 놔. 유전자의 위력은 알겠다. 왜 네 사진인데 <laughs> 내가 보이냐? 여담으로 살짝 보이는 머리카락은 실제 제 머리카락... 에? 잠깐만. 이게 본인 머리카락이라고요?
럭키.
나 벌써 무서워.
뭐가 무서워? 뭐가 무서워? 그냥 다 같은 러브콘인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넘어가요.
컨텐츠 참가합니다. <gasps> 우와, 되게 잘생기셨다. 아니 대박! 잠깐만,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판도라의 상자를 연다고? 나 조금 무서워질지도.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이뻐! 아 잠깐만요! 아니 근데 얼굴이 진짜 예쁘시다. 아 리사 누나다. 아 이세돌 아이네님도 계시네. 와 잘생긴 사람이 여자 코스프레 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와 장난 없네. 와 진짜 대박이다. 상어 코스프레 모델 겸 서브컬처 디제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참, 남성분이시라고요? 잠깐만, 여장이지? 잠깐만. 어! 와, 이게 말이가 되냐? 이 세상은 다 거짓말이야. 난 통속의 내에서 살고 있어. 와, 겁나 예뻐. 저기 죄송한데 본인 얼굴은 가리시면서 왜 이분의 얼굴을 가리시지 않으신 거죠? 아, 소전 디렉터분이시라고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저 몰랐어요. 우와 잠깐만. 우와 누나 나 죽어요. 와 블루아카이브 사월이 미쳤다. 와 언니 나 죽어요. 우와 진짜 예뻐. <laughs> 난 더 이상 믿기지 않아. 어딜 봐서 남자야. 진짜가 나타났다. 진짜다. 와 뭐야 이거 하카손이다. 아니 언니 저도 좀 해주세요. 제 코스프레도 해주세요. 저 얼럭키 해주세요. 럭키님이 하시기에는 키가 너무 크신데 조용히 하세요.
넘어가요.
세상에서 제일 카와이하고 섹시 큐티한 나. 오! 자존감이 아주 하늘을 찌르는구만. 오케이, let's go. <laughs> 아니 선생님! 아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자세 요염한 거 개킹받네 그냥. 포징은 왜 하는데! 여장이라면서요! <laughs> 가발을 썼냐? X. 여자 옷을 입었냐? X. 예쁜 포즈를 지었냐? 그것도 X. 아 잠깐. 선생님 다리털 <laughs> 다리털이 너무 많아요. 뭐 또 영상 뭐, 뭘 또 찍은 거야? 제목 클릭하지 마세요. 다들 준비됐나요? 전 준비됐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럭키님.
어 목소리 뭐야? 아이고야 갑자기 제로투!
아니 무슨 일이고. <laughs> 아니 목소리까진 괜찮았는데 왜 갑자기 제로투를 갈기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닉네임도 심상치 않아. 나는 지금 치질이다. <laughs> 아니 선생님 어떻게 하나부터 열끝까지 다 이상하세요. <laughs> 어?
넘어가요.
그냥 여자친구분 아니에요? 이거 비틱하려고 그냥 사진 올리신 거 아니에요? 어? 와 진짜 근데 잠시만, 구두 완전 캐릴인데? 다리가 겁나 예뻐 심지어. 근데 손은 누가 봐도 남자긴 해. <laughs> 할로윈이 아닐 때 여장했던 사진입니다. 아니 뭐야, 다리 겁나 예뻐. 다리 무슨 일이야. 판도라의 상자를 열게 될 줄이야. 안녕하시죠? 여자친구를 가지지 못해 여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이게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대체 러버쿤! 어? 잠깐만. 아? 여자분 아니세요?
반려했습니다.
<laughs> 아이 그건 안 알고 싶어요! 고백 가능. 아이 뭐라는 거야! <laughs> 와, 내, 나 이렇게 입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와, 패션 센스 백 점!
누나, 남친 자리 비었나요?
어허.
여자친구는 없어도 남자친구는 오늘부터 만드실 수 있겠어요.
<laughs> 뭐라는 거예요? 와, 근데 테니스 스커트가 진짜 잘 어울린다. 뭐야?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코스프레 쪽으로 제대로인 것 같은 게 어떻게 해야지 예쁜 구도가 나오는지 너무 잘 알아. <gasps> 뭐야! 우와! 난 이제 이 세상을 믿을 수 없게 됐어. 이게 어떻게 엑스와이 염색체예요? 진짜 이게 엑스와이 염색체라고요? 뭐야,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이쯤 되면 그냥 여자 아니야? 이거는 진짜 확인이 조금 필요해. 이건 정말 확인이 한번 필요해.
넘어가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뭐야, 남성분이신데?
네, 안녕하세요.
본인 맞으세요, 이 사진?
네, 맞아요.
여동생한테 시키신 거 아닙니까?
저 여동생이 없어서.
누나는 있으십니까?
네, 근데 다른 데서 살아요.
혹시 누나분은 이 사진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알면 큰일 나죠.
여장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걸 숨기면서 내 방송을 보고 있었군. 혹시 그러면은 지금 자취하세요?
네네.
아, 자취해서 안 들키는 거구만!
아, 아니요. 저 사진 찍은 집은 본가고
아, 잠깐만요. 본가라고요? 그럼 옷이나 저런 것들은 뭐라...
다 산 거고 들킨 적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가 주시더라고요.
넘어가요.
아니, 로보쿤.
네.
여자친구가 없어서 결국 본인이 여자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했는데 음, 여자친구가 없, 없, 없는 지 얼마나 되셨죠?
네.
물어봐서 죄송합니다.
남자친구 자리 비어 있습니다.
아, 무슨 소리야! 아하, 이 사람이 이거 참! 근데 약간 조금 배신감 들어, 얘들아. 왠 줄 알아? 이분 내 방송 진짜 오래 보신 분이야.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평소에 여장을 하는 건 아니고 코스프레 할 때만이라 코스 사진만 있어요. 아오. 아, 근데 이쁘시다. 이쁘게 생김. 다음날 누나한테 사진 보여주니까 이런 말도 들었어. 아니, 누나한테 이걸 보여준다고? 아, 나 유전자의 위력은 알겠다. 왜 네 사진인데 <laughs> 내가 보이냐? <laughs> 아, 근데 이게 부정할 수가 없어, 남매는. 다음 사진 호두. 우와! 아, 온프 사오다. 사진도 되게 잘 찍으신다. 아, 을랑이다. 어, 을랑도 하셨구나. 아, 근데 확실히 몸 태가 되니까 이것저것 다 되시는 것 같다. 살면서 처음으로 어떤 분이 번호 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갔어요. <laughs> 아니, 번호까지 따였어? 번외편. 여보, 당신 할아버지 사진을 찾았어요. 이천구십 년. 여보, 당신 할아버지 사진을 찾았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생겼을 리가 없잖아!
넘어가요.
수상하게 라인이 이쁜. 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거짓말 같은 시로코자입니다. 아, 또 당신입니까? 시로코자. 어? 아니, 선생님 자세가! 자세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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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laughs> 아, 나 잠깐만. 나 머리가 어질어질해. 아니, 꼬리는 또 어디서 나신 거예요? <laughs> 여담으로 살짝 보이는 머리카락은 실제 제 머리카락... 에? 잠깐만. 이게 본인 머리카락이라고요? 어, 난 가발인 줄 알았어.
넘어가요.
아, 그치, 이 사진. 아, 근데 그냥 여동생이라 해도 믿겠는데? 뭐지, 이, 이 영상은? 아, 여잔데? 그냥 여자가 찍은 사진 같은데? 아니, 뭐야! <laughs> 블루아카이브 키사키. 아, 자의로 입은 게 아니라고요? 그럼 타의로 입었다는 건데 대체 누가... 아니, 이분도 조금 의심이 되는데? 한번 검증 들어가자. 저번부터 약간 조금 의심스러웠어. 사실 여자 아니야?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뭐야. 남성분이시잖아.
아 네네. 남성 맞습니다.
자의로 입지 않은 이 키사키 이거 뭡니까?
어떤 사람한테 잘못을 했는데 예 용서받고 싶으면 입어라.
네.
<laughs>
<laughs> 남자친구죠? 솔직히 말씀하십시오.
아니 그냥 지인입니다, 지인.
지인 혹시 여자분이십니까? 남자분이십니까?
아니 남자긴 한데.
넘어가요.
안녕하세요. 평소 럭키님 유튜브를 자주 보는 구독자입니다. 이번에 재밌는 콘텐츠가 있어 보기에 참여합니다. 현재 상업 코스프레 모델 활동도 겸임하고 있어 코스프레 사진들이 좀 많네요. 우와! 사진 뭐야! 아니 잠깐만! 이거 맞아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아니 이거 마린 아닌가? 마린? 그쵸? 마린 맞죠? 우와! 이후 제 개인 활동 사진들입니다. 어? 네? <laughs> 네?
<laughs> 그냥 언니 아니야, 언니? 어, 언닌데? 언니, 언니 여기서 뭐해? 언니! 언니 방 좀 치우고 살아. 이게 뭐야, <laughs> 언니. 와, 근데 진짜 남자라고 말 안 하면은 여자분인 줄 알 것 같은데? 잠깐만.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엥? 뭐야? <laughs> 어, 방송하시네? 어, 잠깐만. 어, 나 이분 봤어. 나 이분 알아. 잠깐만.
깎고 막 얘기해서? 아니 생각해봐. 그 서른한 살 아저씨인.
서른한 살이라고요? 아니, 몇 개의 반전이 그의 영상들. 이건 뭐야? <laughs> 누나! 나 죽어. <laughs> 아니, 골반이 너무 신기하네? 남자한테 저런 골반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 차후 주문한 옷들 시간에 럭키니 코스프레도 해볼 생각이. <laughs> 저를 코스하신다고요? 아, 나중에 제발 올려주세요. 제발 보게.
넘어가요.
자, 십 년 넘게 여장을 사랑하는 러버콘입니다. 헉! 뭐야, 진짜. 어, 진짜잖아. 아니, 팔 근육 겁나 건강한 거 보소. 잠깐만. 분명 남자인데 왜 두 개의 그것이 달려있냐고요? 어? 아, 인조 가슴이라는 게 따로 있구나. 코스프레용으로. 아, 근데 생긴 것도 이쁘장하게 생기셨어. 이쁘게 생겼네. 어, 어, 야. <laughs> 무슨 각도야! 아, 이거 무슨 각도인데!
넘어가요.
그래도 원래 기본에 충실한 게 맞죠. 어쨌든 여장 남장 대화였으니까 충실히 임해주셨던 전 십이월 삼십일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오리 좋아!
감사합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게 더 있었지만 추린다고 추렸는데도 생각보다 많았네요. 얼럭키님 코스프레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인생에서 몇 번 없는 일 등인데 어디가서 자랑은 못할 듯.
<laughs> 첫 페이지 여장만 싹. 페이지 여장만 싹. 남장 그러고 좀 몇 번 올라오진 다 여장. <laughs>